어, 이번 영상에서 용혈됐다, hemo됐다 말을 좀 썼는데 이 용혈됐을 때 샘플을 한번 봐볼게요. 이거는 저희가 원심분리 했을 때 검사를 하기 전에 샘플이에요. 아주 좋아요. 어? 대부분은 이게 요렇게 나와야 됩니다. 그러나 용혈된 샘플, 알비씨가 깨져서 용혈이 된 샘플은 저희가 원심분리를 했을 때 이렇게 빨개요. 빨개져서 다 깨졌다, 깨졌다고 이렇게 말을 해요. 용혈, hemolysis 된 거예요. 이 샘플은 보통 전해질 수치나 간 수치 대표적으로 많이 튑니다. 많이 올라가요. 검사를 걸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이제 간호사분들도 저희가 연결하죠. 뭐 병동에서 내려온 샘플들 hemo됐어요, 어쨌어요 하면서 다 요런 것 때문에 그렇다는 거 보고 계시는 간호사분들도 좀 봐주셨으면 좋겠어요. 검사를 할 수가 없습니다.